부모의 신앙교육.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부모의 신앙교육.
부모의 신앙교육.
부모의 신앙교육.
군대 가면 이래요. 목소리가 별로 안 좋으면, 야, 밥 안 먹었냐? 얼마큼 먹었냐? 정량 먹었습니다. 저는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을 가지고 부모의 신앙교육, 부모의 신앙교육. 한국 사회에 있어서 자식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각 집안마다 자식 키우는데 혈안이 돼 있어요. 명문대학을 보내야지 그 자식이 이 땅에서 이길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보십시오. 부모가 자식을 잘 키우면 자식은 어떻게 되냐면 보물단지가 돼요. 보물, 보물. 집에 보물이 있잖아요.
아멘.
근데 잘못 키우면 뭐가 돼요?
애물단지.
애물단지가 돼요. 우리 친척 중에서도 홀어머니가 계시는데 이 아들이 사십 대 중반이에요. 근데 여전히 돈 없는 어머니 돈을 어떻게 하면 빼려고 불철주야 고심하고 있어. 애물단지. 미국에 하버드 대학이 있습니다. 제일 좋은 대학이죠. 거기에서 행복론에 대한 특강을 했어요. 처음에는 몇십 명이 듣다가 지금은 공개 강좌를 했는데 천 명이 넘는데. 무슨 이야기냐? 그렇게 머리가 똘똘한 친구들이 있더라도 하버드를 다니더라도 역시 무엇이 중요해? 행복한 게 참 중요하다. 행복한 것이 중요하다. 인기 절정이래요. 그래서 오늘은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성경적인 부모의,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잘 키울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본문 보세요. 본문 잘 보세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서 영어로 not but입니다.
음.
Not는 하지 말 것이 있고 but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 말 것이 첫 번째 나와요. 뭐냐면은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영어로 보면은 Do not provoke your children to anger. Provoke는 자극하는 거거든. 다시 말하면 쉽게 얘기하면 너희 자녀를 키우더라도 자녀가 화내게 하지 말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 때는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칠십 년대 이렇게 성장할 때는 부모의 한마디도 뭐예요? 절대 군주 못 잖아요.
네.
나가 하면 어떡해? 안 나가려고 막 이러잖아.
나가.
지금은 나가 하면 진짜 나간다니까. 부모가 막 찾아야 경찰서부터 간다니까. 자식을 어떻게 해야 돼요? 금사래기처럼 이렇게 해야 돼. 지금 부모가 자식한테 막 말한 건 꼰대요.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니까. 지금은 수평적인 리더십이야. 그게 잘못됐던 잘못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전 목사님이 이제 전철 타면은 젊은 애들이 앉아있잖아. 근데 어느 날 이제 내가 그걸 데리고 한번 생각해 봤어. 그리고 젊은 애하고 토론을 해봤어. 그러니까 자기도 전철을 타면 버스를 타면 자기 아버지 엄마 생각해서 양보를 하고 싶대.
예.
그런데 자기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래. 새벽 다섯 시 반 경기도 파주에서 나와서 부활교 어디까지 오잖아. 그, 그 금사리개 그 자리를 놓치겠어 안 놓치겠어?
안 하시지.
생존의 문제라니까. 아, 그걸 이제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 말 되는구나. 그러니까 옛날처럼 내가 나이니까 막, 어, 왜 너희가 나이 많은 어른을 왜 공경 안 해? 이 사람 뭐야? 꼰대야. 아, 세상이 지금. 그러니까 얘들은 어떻게 아냐면 한 삼십 년 지나서 자기들이 우리 나이 돼 보면 그때 알아. 그때는 때는 너 저리. 우리 부모가 자식에게 제일 많이 이야기한 게 한마디 뭐예요? 공부하라, 공부하라, 공부하라. 먹는 거 이야기도 안 해. 공부하라 죽어라. 그러니까 너가 공부만 잘하면 책상 앞에 앉아있으면, 사실 자식들이 책상 앞에 앉아있으면 게임도 하고 별짓 다 하고 야동보고 하는데도 하여간 의자에만 앉아있으면 내 소원이 없다. 내가 명문대학 못 간 건 너가 소망을 우리 가정에 어떤 뭐 멜로까지 다 하고 난리지. 이천이십일 년 작년이요. 고등학교를 나와서 대학 진학률이 몇 퍼센트냐면 칠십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아마 이건 전대미문 오이시디 중에 가장 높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대학교 나와가지고 어지간 대학교 나와고 직장 취직해요? 못돼요. 그러니까 대학교를 졸업하고 노, 노량진 가서 인터넷 강, 인강을 듣든지 아니면, 아니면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이 그걸 해. 그 구급 공무원 됐지 조금 환불 가서.
직업학교로 다시 갑니다. 독일이 그런 식이거든요. 독일은 초등학교부터 공부해가지고 키울 놈들은 정부에서 탁탁 키워줘. 공부 안 될 사람은 빨리 직업학교 가가지고, 그게, 그게 원칙이야. 앞으로 한국이 지금 그렇게 돼요. 지금 지방대학교는 빠르면 오 년, 십 년 안에 거의 문 닫아야 돼. 교수님들이 자리가 없대. 통폐합되고 지금 난리. 이번에 문재인, 아, 죄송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했어. 죄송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인수위에서 청소년의 요구를 물어보니까 오십팔 점 오 퍼센트가 학업 성적이 아닌 인격체로 존중해달라. 심지어 이럽니다. 일주일에 초등학교 삼 학년인가 사 학년인가 일주일에 학원을 열 몇 군데를 다녀요. 학원비만 삼백 내지 사백만. 얘가 몇 시에 주무시냐면 열두 시 넘어서 잔다니까요. 심각해요. 흔히 말하면 무슨, 뭘 살라고? 스펙 살라고. 이천십육 년에 소설 조정래 씨 알죠? 태백산맥 만든 그 사람이 들꽃도 꽃이다. 이천십육 년에 만든 그 일 권, 이 권을 읽어보면, 이야, 참 학부모들이 자식 하나 공부시키려고 막 난리야, 난리야, 난리야. 얼마 전 이야기입니다. 주일학교에서 초등학교 육 학년이 설교할 때 어디에 꽂혔냐 하면 아, 엄청나게 은혜를 받으니까 주일 청소년부 담당 전도사님이 이런 말을 했대요. 여러분, 주일날 성수하면 가정에서, 학교에서, 앞으로 여러분이 커서 직장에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심지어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주일날을 잘 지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평생 지켜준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걸 보고 얘가 엄청나게 은혜 받았다니까. 그러면서 마음에 다짐을 한 거야. 야, 내가 어떻게 하든지 주일을 잘 지켜야 되겠다. 그 집에 아빠는 교회 안 나가. 엄마는 나이롱 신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린아이 되었어요. 아버지는 어린아이 되어가지고 큰 마음을 먹고 아들, 딸, 일남 일녀니까 데리고 서해안에 이제 관광을 가러 간 거예요. 딸애는 아빠 말 따라. 근데 은혜를 주일 성수해야 되겠다는 이 아들은 동조하지 않는 거야. 아빠 안 갈래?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열받아요, 안 받아요? 열받잖아. 아니, 이 자식이 누가 밥 먹이고 내가 키우는데 어떻게 돼? 어? 내가 주일날보다 더 중요해? 예수보다 내가 중요해? 한번 했네? 근데 이놈이 고집 있는 모양이야. 고집도 올바른 고집을 늘 가져야 돼요. 아빠 안 돼. 난, 난 교회 가야 돼. 한동안 싫어했네? 그래가지고 딸 데리고 부부가 서해안으로 지금 막 고속도로 가네. 그래도 마누라 생각, 마누라는 저, 엄마는 어느 쪽이야? 아들 생각이다. 늘 생각나는 거예요. 아들은 교회 갔다고. 그때 차 안에서 부부가 심한 말다툼을 했다고. 남편이 부인 보고 어떻게 해서 자식을 저렇게 키웠냐고. 애비의 말을 알기를 뭐 하냐. 그러니까 이제 이 부인은 좀 신앙 양심이 있잖아. 뭐 주일날 교회 갈 수도 있지. 뭐 어떨 것 같아? 차 안에서 하면 대판 싸운다. 여러분 절대 차 안에서 싸우지 마세요. 엄청나게 싸운 거야. 그러니까 핸들을 막 끄다 보니까 앞에 차 있는 것도 모르고 박아버려서 남편은 전치 육 주, 여자는 전치 삼 주. 이야, 이게 하나님 혼내준 거야. 응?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일을 자녀를 잘 키우는 게 중요해요. 그러나 누구 앞에서 잘 키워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잘 키워야만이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 딸을 평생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야, 오늘 좀 이걸 강조하고 싶어요. 신명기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구약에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페이지 이백칠십일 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대단히 대단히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이 이걸 매일 아침마다 엎조해요. 암송합니다. 신명기. 자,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너의 손에서 떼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자, 사 절 보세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Hear. 요게 바로 셰마예요. 세마. 따라, 따라합시다. 세마.
세마.
들으라는 거예요. 말씀 어떻게 해요?
들으라.
곰곰이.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학교에서도 교육을 시킬 때 오전 시간은 오로지 모세가 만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걸 가르치고 탈무드, 하나님을 경외한 걸 배운다고. 그리고 오후 시간 되면 수학을 하고 영어를 하고 통계, 과학을 하고. 여러분 보세요. 인류가 받은 상 중에서 가장 큰 상이 노벨상. 우리나라는 이제 그 평화상 하나 받았는데 일본에는 수십 개 받았어요. 이제까지 노벨상이 한 삼백오십 개인데 백이십 개가 유대인이에요. 전 세계 지금 유대인이 천오백만입니다. 이스라엘이 한 칠백만 되고 미국도 한 칠백만 되고. 왜 우리나라 사람의 아이큐는 백팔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의 평균 아이큐는 구십팔이야. 잘 들으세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렇게 작은 나라에서 우리나라 강원도, 경상도밖에 안 되지만 떵떵거리냐? 비법이 있다고. 그 사람들은 예수를 알면서 좀 얄밉지만 들어라 이스라엘아, 오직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기, 자기들이 믿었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와. 마치 김일성이가 이북 사람들에게 밥 먹을 때마다 김일성이가 뭐 그 하나님 자리에 지가 들어갔던 그건 얄밉지만 그렇게 교육한 것처럼 계속 주입하는 거야. 교육은 주입이라고 반복이라고.
우리나라 어머님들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한강길에서 진짜 놀라워. 우리 때는 우골탑이잖아. 우골탑이 뭐야? 시골에서 농사를 지을 때 소가 한다고? 소. 그 소를 팔아서 소 뼈다귀 해가지고 이렇게 대학교가 그, 그 학자금으로 세운 거예요. 우리 한국의 여자분들은 자녀를 키울 때 민수야, 오늘 너 뭘 배웠냐? 지식에 대한 취득을 얘기하죠. 유대인들은 오늘 너 선생님에게 무엇을 질문했냐? 아, 대단합니다. 오 년 전에 일 점 오 세대 한국 여자분이 서울대학교에서 강의를 한 삼 년 했습니다. 지금 미시간 대학 가세요. 이분이 서울대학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깜짝 놀랄 사실을 배웠어요. 참 서울대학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대학 나, 나온 애 중에 지원생 한 일 퍼센트 미만인데 서울대학에서는 학교 시험을 어떻게 치냐면 선생님이 강의하잖아.
네.
그러면 녹음기를 갖고 그걸 녹음을 해.
아,
그러면 그걸 듣고 학생들이 토해내는 거야.
어,
달달달달. 그렇게 옷이 주입식이라고.
어,
근데 유대인들은 그런 주입식이 아니에요.
계절.
선생님이 무슨 이야기하면 why? 뭐요? 왜?
어,
우리가 사실 좀 죄송하지만 설교 들을 때 아멘 아멘 한 것도 이거 좀 웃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믿습니다. 뭘 믿니? 몰라요. 목사님이 아멘 하니까 아멘 해요. 생각으로 받아들여야 돼. 그럼 그래서 그랬잖아. 천국 가기를 원하시면 손 들으세요. 아멘. 지금 죽기를 원하는 사람 조용하네. 아무도 아멘 아멘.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생각하면서 해야 돼. 지금 영등포 저쪽에도 제가 이제 설교학을 계속 강의하거든요. 요한복음 강의하면서 여러분 생각을 좀 하자고. 평신도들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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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방법은 뭐 옛날에 보면 아멘 아멘 기계처럼 하죠. 그것도 중요해. 순복음식의 신앙도 중요해. 근데 지금 이십 대는 무조건 아멘 하면 아니에요. 왜 아멘 하게 된 게가 그게 아멘 아멘 막 촉새처럼 하는데 그게 마음속에 아멘 하는 이 사람이 은혜 받는 거예요. 그냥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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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남진아의 뭐 오빠 부대 밑에서 아멘 아멘 아니래요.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오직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 우리나라는 불교도 어, 강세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오월 팔일이니까 절에 갔다가 성당 갔다가 교회 가는 사람 헷갈릴 거야 아마. 아침에는 새벽 순복음교회 일 부 예배 드리고 이 부에는 봉은사 가서 예배, 아, 저, 마하바라 반야 반야 할 거고, 천주교 가서 오 거룩한 하느님 할 거야. 그런 사람도 들어있어. 양수겹장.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죠? 아까 이거 장로님이 열심히 찬양할 때 딱 사람들 봤어. 뭘 보냐면 스마트폰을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생각할 때, 야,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는 만큼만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내 모양 욕거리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 스마트폰 뭐 성렬이가 되면 나라가 바뀔 것 같아. 쉽지 않아. 지금 주식 떨어진 거 봐. 대만이 올 연말 되면 한국보다도 지디피가 더 많아진대요. 삼성이 지금 큰일 났어. 십만 주라고 했던 게 육만 주야. 그것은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중국이 뭐 무식하잖아. 베이징, 저, 저 상하이 문 닫는 거, 미국의 뭐 강세 이자율 오른 거, 그거보다도 삼성 자체의 경쟁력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항상 외부적인 환경을 탓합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상 힘들지 않을 때가 없었어. 그렇잖아요. 역사의 토인비는 모든 인류는 도전에 대한 응전이야. 끊임없는 도전, 도전이잖아. 거기에 살아남는 자가 진짜요. 한국 경쟁력이 지금 열심히 하지만 쉽게 말하면 팔로우, 따라가는 모방은 우리나라가 끝내줘. 그런데 first mover, 앞치고 한 게 없다는 거야. 작년인가 우리 처제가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 미국이 뭐 잘난 게 뭐냐? 잘난 거 많지. 보세요. 미국 전에는 영국이 전 세계를 지배했거든. 그때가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인도까지. 인도를 이백 년 먹었잖아. 홍콩을 백 년 차지했죠. 미국을 자랑한 게 아니야. 지금 백 년 전부터 미국을 뭘 했냐면 전기를 누가 발명했어? 에디슨이 했잖아. 비행기를 누가 발명했어? 라이트가 했죠. 차를 누가 발명했어? T, 그, 저, 차. 이 차잖아. 어.
포드.
포드.
포드요.
우리가 그렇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 스마트폰은 나의 목자 누구예요? 누가 만들었어?
스마트폰 누가 만들었냐고?
마, 말,
마이크 저커버그?
애플이요.
응?
잡스요, 잡스. 스티브 잡스.
어, 스티브, 어, 맞아. 최장으로 들어와 있지.
애플 사가.
그러니까 지금 유명한 거 전 세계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거에 대다수가 누가 만들었어요?
다 이분들이 유태인.
미국인 거야. 미국이야. 미국, 제 중국이, 중국 시진핑이가 십일월 달 이제 오 년 더 하겠지? 시진핑이가 미국을 치러 가잖아. 그렇지만 중국은 아직 모르겠어. 왜? 인격적이지가 않아.
아, 인격적인.
인격적이지 않잖아. 아시아, 아시아에서 군림할 뿐이야. 그리고 미국은 한 손에는 성경을 갖고 한 손은 빼먹어. 그렇지만 중국은 다 빼먹어버려. 위구르, 그죠? 위구르족 얼마나 탄압해.
이거로?
그것도 어디야, 저 위에, 저, 저, 저쪽에도 막 하여간 중국은 막 무력이야. 성경 말씀 그랬잖아. 무력을 하면 무력으로 망해버린다고. 자, 인격적으로 해야지. 자, 여기서 우리가 이 해야 할 건 뭐냐면 부모가, 부모가 여기 보면은 오늘 내게 이 말씀을 부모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고 성경 말씀대로 살 때 자식은 부모를 따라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 전서 십일 장 일 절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영어로 보면 follow my example as I follow the example of Christ. 바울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저는 자신 있게 못해요. 자기 제자들이 많잖아. 디모데의 디도 등등 해가지고 마가 등등. 여러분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열심히 따른 것처럼 여러분도 나를 따라. 막 자신 있는 거예요. 삼 년 전 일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제 목요일 날 목회자 세미나를 이제 계속 하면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하면서 어떤 자매님 오셨어. 이 자매님도 부모로부터 많은 상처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 잘 들으세요. 부모님들이 교회는 나간대. 그런데 집에 딱 오면은 성경하고는 탐을 산대. 먼지를 낀대. 육 일 동안 성경 한 번도 안 본대. 기도는 하면 한대. 언제? 식사할 때.
갔다 오면은 뭘 봐요? 티비를 본대. 거의 스물네 시간 티비 본대. 그 두 번째 뭐 하니까 화투를 친대. 화투 칠 수도 있겠지. 돌이 짓고 땡이를 한다. 맨날 부부가 싸움하고. 그러니까 이 자매는 그런 결손 가정에서 자란 거야. 이 자매는 은혜를 많이 받고 예수를 믿고 싶고 예수를 사랑하고 싶고 예수를 전하고 싶은데 부모님들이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출해서 부모에서 나와버렸어요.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뭘 말합니까? 자녀들 지금 소년 심판이라고 인기 절정했죠. 넷플릭스에서. 소년들이 한국에는 열네 살 이하로는 뭐 무혐의 비슷하게 한다고. 그러니까 이걸 열두 살로 낮추자 그래. 그러니까 자식들이, 이 청소년들이 흉악해진다는 것은 그만큼 어른 사회가 살벌해졌다는 거야. 애들 누구를 보고 닮습니까? 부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신앙의 교육은 교회도 큰 책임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디입니까? 가정이에요. 가정이라고. 가정입니다. 주일날 저부터 그래. 주일날 하루는 거룩한 척 할 수가 있어. 할 수 있죠. 토요일날 세게 기도하고 토, 주일 아침에 열심히 기도하고 할렐루야 하고 손 들고 일하면 어, 저 인간 진짜 성경 충만하구나. 하나님 은혜 무겁구나. 근데 육 일 동안은 성경 하나도 보지 않아. 기도 한 번도 안 해. 전도 한 번도 신용도 안 해. 내 식으로 살아가. 주일 신자가 대다수일 거예요. 감리교는 이런 얘기합니다. 신학과 신앙은 틀린다. 웃기고 있네. 교회는 신앙이에요, 신앙. 신앙이에요. 한국교회가 다시금 일어서려면 우리 자녀들에게 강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목사부터 우리 어머니부터 늦었지만 쓰러진 성벽 영적 재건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시금 말씀을 들고 읽어야 돼요. 그러면 자식에게 하라 하지 말라니까.
꼰대요, 꼰대. 뭐 해라, 뭐 해라. 모든 것은 뭐요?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로 해야 돼. 사람이 지금 시대에는 하라 하지 말라 하면 안 돼. 감동의 시대라니까. 따라합시다. 지금은 감동을 먹는 시대다.
지금은 감동을 먹는 시대다.
감동을 먹으면 이, 오늘 뭐 어떤 사람이 뭐 교회를 하나 지어주게 하는데 저분이 감동 먹으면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목 좋은데 초역세권에 전철 있는데 몇 층 낼 수 있죠. 그건 꼭이 아니라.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녀를 교육할 때 우리가 애들 보고 뭘 하라 하지 말고 내가 부모지만 청지기로서 이놈이 어떤 재능과 은사를 갖고 있는가 인격적으로 키워야 돼. 스카이대학 나와도 별거 없어. 내 꼬라지 봐요. 별거 없잖아. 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계속 기도할 때 자식들 보고 성경 읽으라 하지 말고 나부터 내일 아침부터 성경을 읽으면 그 모습을 본 우리 자녀들이, 우리 후손들이 신실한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우리의 어려울 때 역경 가운데 고난 가운데 수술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조국 강단을 새롭게 하는 예수로 덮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까 일삼 일 이거 한번.